이찬원을 대놓고 칭찬한 국내 최고 유명 프로듀서의 정체가 공개되었습니다. 트로트 가수 이찬원이 다시 한번 대중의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다. 이번에는 팬들이나 동료 가수가 아니라 국내 최고의 유명 프로듀서가 그를 향해 직접 찬사를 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동안 수많은 스타를 발굴하고 히트곡을 탄생시킨 업계 거물이 이찬원에게 건넨 평가가 공개되자 음악계와 팬덤은 일제히 술렁였다. 이찬원은 이미 완성형 가수다라는 단호한 한마디는 그가 가진 잠재력과 위치를 다시금 입증하는 순간이었다. 국내 최고 프로듀서 이찬원을 향한 극찬. 최근 한 음악 전문 방송에서 국내표 프로듀서로 손꼽히는 A씨가 이찬원에 대해 언급하는 장면이 포착됐다. 수십 년간 아이돌부터 발라드, 힙합, 트로트까지 다양한 장르에서 수많은 히트곡을 만든 그가 요즘 가장 주목하는 가수는 이찬원이라고 공개 발언한 것이다. 그는 트로트는 특정 세대의 음악이라는 인식이 강했지만 이찬원은 이를 완전히 바꿔놓은 인물이다. 노래 실력은 기본이고 감정을 전달하는 방식이 독보적이다. 무대 위에서 사람들을 사로잡는 힘은 타고난 것이라고 말했다. 이어 이찬원 같은 가수가 앞으로 한국 대중음악계의 균형을 잡아줄 것이라 확신한다 라며 극찬을 이어갔다. 프로듀서의 말이 가진 무게. 평범한 칭찬이었다면 여기까지 화제가 되지 않았을지도 모른다. 그러나 A씨는 음악계에서 히트 제조기로 불리며 그가 거쳐간 아티스트 대부분이 정상에 오른 이력을 자랑한다. 때문에 이번 발언은 단순한 평가를 넘어 이찬원이 가진 음악적 가치를 업계 최고 권위자가 인정한 것과 다름없다. 음악 관계자들은 A씨의 발언은 업계 안팎에서 큰 파급력을 가진다. 그가 이찬원을 공개적으로 지지했다는 사실만으로도 협업 제안이나 방송 기획이 늘어날 가능성이 크다라고 입을 모았다. 팬들의 반응 역시 찬또배기. 이 소식이 전해지자 팬덤은 열광했다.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에는 국내 최고 프로듀서가 인정한 가수, 역시 우리의 찬또배기. 늘 잘한다고 생각했지만 이렇게 전문가에게도 선택받다니 감격스럽다라는 반응이 쏟아졌다. 특히 일부 팬들은 이제는 트로트 무대에만 머물지 않고 대중음악 전반에서 활약할 수 있음을 보여주는 신호라며 앞으로의 행보를 더욱 기대하는 분위기다. 심지어 일부 팬들은 혹시 이찬원의 정규 앨범에 A씨가 참여하는 것이 아니냐라는 추측까지 내놓으며 기대감을 높였다. 이찬원의 음악 철학과 맞닿은 평가. 이찬원은 그동안 여러 인터뷰에서 트로트가 과거에 머무는 음악이 아니라 현재와 미래에도 사랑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고 싶다라고 강조해왔다.
이번 프로듀서의 칭찬은 그의 음악 철학과도 맞닿아 있다. 실제로 이찬원은 전통 트로트의 감성을 지키면서도 세련된 편곡과 무대 연출을 통해 젊은 세대에게도 어필해왔다. 음악평론가 박모 씨는 A씨가 이찬원을 높게 평가한 이유는 바로 이런 균형 감각 때문이다. 전통을 존중하면서도 시대의 흐름을 놓치지 않는 모습은 매우 드물다라고 해석했다. 동료 가수들의 반응. 미스터트롯 동료들도 이 소식에 환영의 뜻을 나타냈다. 임영웅은 한 라디오 방송에서 찬원이가 워낙 성실하고 노력하는 친구라 언젠가 전문가들에게 크게 주목받을 거라 생각했다. 이렇게 빨리 인정받는 모습이 자랑스럽다라고 말했다. 장민호 역시 찬원이는 늘 자기 목소리를 찾아가고 있다. 그 과정이 이제 결실을 맺는 것 같아 기쁘다라고 덧붙였다. 업계의 기대감 고조. 방송가와 음원업계는 벌써부터 이찬원과 A씨의 협업 가능성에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다. 만약 실제로 공동 프로젝트가 추진된다면 트로트 장르의 판도를 바꾸는 메가톤급 사건이 될 수 있기 때문이다. 한 기획사 관계자는 A씨는 단순히 곡을 만드는 데서 그치지 않고 아티스트의 색깔을 세계 시장에서도 통할 수 있도록 확장시킨다. 이찬원과의 만남이 현실화되면 글로벌 무대에서도 반향을 일으킬 수 있다라고 내다봤다. 새로운 도전의 신호탄. 이찬원은 현재 콘서트와 방송 활동을 이어가며 팬들과 활발히 소통 중이다. 그러나 이번 프로듀서의 극찬은 그에게 새로운 도전의 신호탄이 될 가능성이 크다. 그는 최근 인터뷰에서 트로트뿐 아니라 다양한 장르에 도전해보고 싶다. 제 목소리가 가진 가능성을 넓히고 싶다라고 밝힌 바 있다. 이러한 발언과 A씨의 평가가 맞물리며 팬들과 업계는 조만간 그의 새로운 음악 프로젝트가 공개될 것이라 기대한다. 팬덤 문화의 긍정적 변화. 이번 사건은 팬덤 문화에도 변화를 일으키고 있다. 과거에는 트로트 팬덤이 특정 프로그램을 중심으로 형성되며 경쟁 구도가 강했다. 하지만 이제는 트로트 스타들이 대중음악계에서 인정받는 것 자체가 기쁜 일이라는 분위기로 바뀌고 있다. 팬들은 우리 가수가 단순히 경연 프로그램 스타가 아니라 한국 음악계 전반에서 중요한 인물로 자리매김했다라는 자부심을 드러내고 있다. 이는 트로트 장르의 위상을 한층 높이는 계기로 작용한다. 전문가들의 분석. 전문가들은 이번 사건을 단순한 칭찬 이상의 의미로 해석한다. 음악학자 최모 교수는 이찬원은 트로트라는 전통 장르를 넘어 새로운 아이콘으로 성장하고 있다. A씨의 평가는 그 과정을 공식적으로 인정한 것이라며 앞으로 이찬원이 트로트와 대중음악을 넘나들며 새로운 흐름을 만들어갈 가능성이 크다라고 내다봤다.
마무리. 이찬원을 대놓고 칭찬한 국내 최고 프로듀서의 정체가 공개되면서 팬들과 업계는 다시 한번 그의 가능성에 주목하고 있다. 이번 사건은 단순한 평가를 넘어 트로트 가수로 출발한 이찬원이 한국 대중음악의 중심으로 도약할 수 있음을 보여주는 계기였다. 무대 위에서 보여준 진정성과 노력, 그리고 음악적 균형 감각은 이미 많은 이들을 사로잡았다. 여기에 국내 최고 프로듀서의 극찬이 더해지며 이찬원의 미래는 더욱 밝게 빛나고 있다. 이제 남은 것은 그가 어떤 음악으로 새로운 도전을 이어갈지, 그리고 그것이 한국 음악계에 어떤 변화를 불러올지 지켜보는 일이다. 분명한 것은 하나다. 이찬원은 더 이상 단순한 경연 프로그램 스타가 아니라 국내외 음악계가 주목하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했다는 사실이다. 그의 다음 발걸음에 음악계 전체가 촉각을 곤두세우는 이유도 여기에 있다.